칠십칠 년간 한국 해양을 이끌어온 한국해양대학교. 세계 해양의 물결, 그 시작은 한
학교는 국내 유일의 해양 분야 종합국립대학으로 해양금융, 해운, 조선과 조선기자재, 그리고 항만물류 분야뿐만 아니라 해양과학과 공학, 해양레저까지 해양 정분야에 특화된 교육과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세계적인 해양특성화 종합대학교입니다. 우리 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자유운항 스마트 선박, 해양 미래 도시 개발 등 해양 분야 신기술 개발에 앞장서기 위해 해양과 연계된 다양한 융복합 전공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해양대학교는 우리나라가 글로벌 해양산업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해양의 미래를 선도하는 플랫폼 대학, 한국해양대학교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지금 공개합니다.
해양 분야 전문인을 양성하기 위해 첨단 시설과 장비를 제공합니다. 고급 해기사 양성을 위한 실습선인 한바다호와 한나라호를 비롯 시뮬레이션 교육이 가능한 마린 시뮬레이션 센터와 대학 자체 소아 교육과정을 위한 소아훈련장 등 최고의 시설을 이용해 체계적이면서도 실용적인 해양 교육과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동문들은 전 세계 해양 분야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임기택 동문은 유엔 산하 국제해사기구 사무총장에 한국인 최초로 당선, 연임하는 영광을 차지하였고, 문성혁 동문은 제이십일 대 해양수산부 장관을 지내는 등 국내를 넘어 전 세계 해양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전국 국공립 일반대학교 중 저렴한 등록금 사 위, 학생 일 인당 연평균 이백삼십육만 원의 장학금 혜택을 받으며 공부에 매진한 덕에 이천이십 년 졸업자 취업률 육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해양을 이끌어갈 해양 인재를 양성하는 한국해양대학교 대표학과를 소개합니다.
신해양시대 해양 영토를 보전하고 깨끗한 바다와 안전한 선박 운항이 확보되도록 다기능 스마트 해양 하이테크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해양경찰학부가 한국해양대학교의 첫 번째 대표학과입니다.
해양경찰 및 해양 전문가의 산실인 한국해양대학교 해양경찰학부는 글로벌 소양과 해양안전 의식을 갖춘 세계 해양 전문가를 양성하며 소통과 헌신의 공직 사명을 가진 해양 안보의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는 전문 해기 인력 양성을 위한 해사 운항 관리 능력, 해사 정보 능력, 해사 산업의 전략적 이해 능력의 세 가지 해기 전동력을 갖추고 해양경찰 및 해양공직자의 사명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 법학 전공 능력을 갖추어 해양 발전에 기여할 코스트 가드를 양성하기 위한 우수한 교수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에 소속된 학생들은 일 년간 승선 실습을 통하여 기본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사 년간 승선생활관에 입관하여 숙식 및 피복을 제공받아 해양수산부 장관이 지정한 직무에 사 년간 의무 복무를 다함으로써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해양경찰학부는 해운, 항만, 물류 등 바다에 대한 기본 지식을 습득함과 동시에 민형사법, 국제법까지 학사 과정에서 모두 배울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졸업 후에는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해양경찰을 포함하여 바다가 관련된 어떠한 곳에서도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표학과는 물류시스템공학과입니다. 해상 물류산업의 영역이 확대되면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새로운 물류 수요가 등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물류산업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스마트 해양 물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아이씨티 정보 기술에 따라 발전하는 초연결 물류산업에 대한 빠른 적응력과 융복합적 능력을 갖춘 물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우리 물류시스템공학과는 국내 기업들과의 채용 연계 프로그램, 학과 차원의 해외 교환학생 프로그램, 물류 실무 순환 교육을 매 학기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류시스템공학과에서는 해운, 항만, 물류산업을 중심으로 글로벌 공급망을 조망하고 공급망 내의 다양한 기업, 기관들의 역할을 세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갖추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전쟁과 같은 글로벌 이슈 속에 물류 대란 및 공급망 단절과 같은 일이 일어나면서 물류의 중요성은 더욱더 부각되고 있고, 또 물류는 전 세계를 연결한다는 점에서 발전 가능한 부분이 많다는 것이 물류시스템공학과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무역 분쟁, 바이러스, 전쟁 등 글로벌 공급망 리스크가 커지면서 바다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한국해양대학교의 동문들이 앞장서 바다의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한국해양대학교에 진학하여 세계를 이끌어가는 글로벌 해양 리더로서 활약하길 기대합니다.
세 번째 대표학과는 무역 분야 및 해운 물류 분야와 세계 경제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융합하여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사고하고 경쟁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국제무역경제학부입니다.
우리 학부는 기초경제이론에 기반해서 국제경제 및 해양금융 분야의 지식을 학습하는 경제금융전공, 그리고 국제무역의 이론에 기반해서 해운물류, 전자상거래 등의 무역 실무를 학습하는 국제무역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학부에서는 해양산업론, 해운경제론, 해양금융론 등 다양한 해양 분야 관련 전공 교과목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제무역경제학부는 학생들의 취업과 역량 향상을 위해 여러 국가 지원 사업을 통해 전반적인 무역학 교육과 더불어서 실무 교육으로 탄탄한 교육 커리큘럼으로 무역 전문 인재로 발전해 나아갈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으며 상당히 만족스럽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학 생활 중 교과 과정을 통해 경제, 경영, 무역, 금융원론과 전공의 심화과정 학습을 통해 이론을 습득하고 어학연수, 현장 견학, 세미나와 같은 경험을 통해 실무적 능력을 터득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대표학과는 조선해양시스템공학부입니다. 조선해양산업 분야의 연구인력 양성을 교육 목표로 삼고 이십일 세기가 요구하는 첨단 기술과 접목된 세계화 지향 교육과 연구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조선해양시스템공학부는 현장에서 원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부 전공별 특성화된 교과 과정을 체계적으로 구성하여 학생들이 흥미와 전문성을 모두 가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서부산 산업단지 내에 조성된 캠퍼스를 활용하여 취업 역량 강화형 교육과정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학생들은 이 과정을 통해 실제 현장의 문제들을 접하고 직접 해결함으로써 실무 능력과 취업률을 모두 향상시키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거친 해상 환경 속에서도 계류 시스템과 하부 구조물에 의존하여 다량의 원유를 생산하고 저장하는 해양 플랜트의 기술력에 흥미를 얻게 되었고, 대한민국의 조선 분야뿐만 아니라 해양 플랜트 사업 분야 또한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라가는데 중심이 되는 인재가 되고 싶어서 조선해양 시스템 공학부를 선택하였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는 국내 최고를 넘어 세계적인 수준의 해양 특성화 대학입니다. 배를 승선하여 할 수 있는 업무 외에도 선박 제조, 해양 에너지 개발, 해상 안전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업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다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꾼다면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곳은 단언컨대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사 차 산업 발달에 맞춰 신설된 한국해양대학교의 신설학과도 빼놓을 수 없겠죠?
해사 분야 최초로 한국해양대학교에 신설된 해사인공지능 보안학부를 주목해 주십시오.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을 접목하여 세계 첨단 해양산업 인재를 키우는 요람이 될 것입니다.
전통적인 항해사 및 기관사에게 요구되는 해기 지식을 바탕으로 사 차 산업혁명 및 에이아이 시대에 성공한 사람으로 빛을 발할 뉴 엘리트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학과 선택의 중요한 결정 요소는 직업이고 최근 에이아이로 없어질 직업 관련 기사가 자주 등장하지만 정확한 미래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변화의 시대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의 벽을 넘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 바로 해사 인공지능 보안학부를 통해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해사 인공지능 보안학부는 링크 삼 점 영 사업 및 국립대학 육성사업 등을 통하여 다양한 취업 역량 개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며, 화이트해커 양성 사업을 통해 인공지능 및 사이버 보안 역량을 제고하여 전공을 특화시키는 프로그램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입학하는 해사 인공지능 보안학부 신입생 전원은 미래선박 우수인재 육성 후원회에서 지급하는 특별장학금도 수혜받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글로벌 해양 특성화 종합대학 한국해양대학교에 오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한국해양대학교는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십칠일까지 원서 접수를 받습니다. 지역 인재 전형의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삼일입니다. 정원 내 모집 인원의 팔십일 퍼센트인 천백십사 명, 정원 외 특별 전형 칠십구 명을 수시 모집을 통해 선발하게 됩니다.
우리 대학교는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으로 팔백이십오 명의 가장 많은 학생을 모집하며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학생부 교과 평균 등급 및 점수와 표준 편차를 공개하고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성적 계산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본인의 예상 성적을 분석해보고 합격 가능 여부를 가늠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학생부 교과 중심의 일반 전형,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정원의 특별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백 퍼센트만을 반영해 선발하는데 예체능 계열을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인 아치해양 인재 전형 일은 학생부 교과 육십 퍼센트, 서류평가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우리 대학교는 수험생의 고등학교 교육과정 이수계열과 관계없이 자연계열과 인문사회계열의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지원하는 모집단위 계열에 따라 반영되는 학생부 교과목이 결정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형 유형이 다른 경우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 수시 모집 지원 횟수 육 회 제한과 수시 모집 합격자는 정시 모집 및 추가 모집에 지원이 불가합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의 경우 바다는 세계와 교류하는 기회이자 우리나라의 성장 동력입니다. 세계를 무대로 해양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한국해양대학교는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가장 큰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신해양시대를 선도하는 해양강국의 주역, 해양거점대학 한국해양대학교에서 해양의 미래를 개척하고 세계를 무대로 꿈꾸고 도전하는 데 함께 해주시기를 희망합니다. 해양의 미래를 여는 해양 플랫폼 대학,
해양의 미래를 선도하는 대학, 여기는
한국해양대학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해양 인재를 양성해 우리나라가 세계 십 위권의 해양 강국이 되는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온 한국해양대학교. 칠십칠 년의 역사를 바탕으로 새로운 백 년의 미래를 함께 열어갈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